예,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 국가균형성장 특별위원장 박수현입니다. 5극 3특 중심의 국가균형성장의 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펄펄 끓어넘친 수도권, 꽁꽁 얼어붙은 지방, 이 대한민국의 위기 앞에서 저희 특위는 정말 비장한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북극 항로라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을 찾아내듯이 저희 특위는 지방 항로를 개척하기 위하여 정말 열심히 국가균형성장의 새로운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수도권이라는 하나의 엔진으로만 움직일 수 없습니다. 5극 3특이라는 여러 개의 엔진으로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국가균형성장을 위한 4+1 전략을 기반으로 5극 3특마다 특화된 첨단 산업을 배치하는 전략을 세워서 지역마다 첨단 산업을 일으키고 일자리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어느 지역에서나 고르게 교육, 문화, 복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과 K농산어촌의 꿈이 무지개처럼 피어오르도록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한 기반으로 자치분권을 획기적으로 강화해 낼 것입니다. 국가균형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재정분권 그리고 제도의 혁신입니다. 이것은 누구나 그동안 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제대로 실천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반드시 꼭 실천을 하겠습니다. 지방시대위원회가 실질적으로 범부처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특회계의 예산사전 조정권을 부여하도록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중앙부처의 보조금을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편성할 수 있도록 자율개정으로 대폭 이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예비타당성 조사도 25년 만에 대폭 전면 개선하였습니다. 그 예타 대상의 사업 규모를 500억 원에서 1000억 원으로 2배 이상 확장하였습니다. R&D 사업은 예타에서 제외하도록 하였습니다. 균형성장 평가 항목을 새롭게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지자체는 지자체 전체 면적의 2배나 되는 그런 난립한 지역 특구가 있는데 이 특구를 5극 3특 경제권과 함께 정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역공약 추진 방향입니다. 대통령님의 지역 약속은 시도 단위 공약이 모두 288개이고 우리 동네 공약이 1260개입니다. 특위는 이 지역 공약 구체화 8대 원칙을 아주 자세하게 마련하였습니다. 이한주 위원장께서는 이 원칙을 앞으로 계속 물려주도록까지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세밀한 원칙을 마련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니까 시도별로 7대 공약 15대 추진 과제로 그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한 것이 우리 동네 공약이라는 것인데 이 1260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은 생활 밀착형 공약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역대 최초로 이재명 정부에서 이렇게 제안한 것입니다. 이 역대 최초의 대통령님의 약속이 꼭 지켜질 수 있도록 특위는 심층 조사를 통해서 구체적인 지원 방향을 마련하였습니다. 우선 국가균형성장 5개년 계획에 반영하여 이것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방시대위원회가 예산 우선 사업 순위에 따라서 재정당국에 그 의견을 제출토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방시대위원회 내에 이 지역공약 이행 특위를 만들어서 반기별로 이행을 점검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예, 여러분, 지역의 성장이 국가의 성장이라고 하는 새로운 전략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 엄중한 기회 속에서도 과감한 혁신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이 위기를 돌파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